파름 열차 승무원 현장 메뉴얼. 저희 파름 열차의 승무원이 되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매뉴얼은 여러분이 받으신 현장 기본 매뉴얼과는 다른 특수한 상황이나 주의가 요구되는 상황에 대한 매뉴얼입니다. 비공식적인 매뉴얼이지만 필수로 숙지되어야 하는 내용들이니 필히 숙지 바랍니다. 일. 우리 열차는 일반 칸, 특별칸으로 나뉩니다. 일반 칸은 대부분 좌석이 항상 만석이거나 만석에 가까운 반면 특별칸은 객실의 형태로 되어 있지만 만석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 특별칸의 객실은 객실문에 달린 작은 창과 객실문 위의 표시 등으로 해당 객실에 손님이 계신지 판단이 가능합니다. 붉은색으로 켜져 있으면 공실, 푸른색으로 켜져 있으면 입실 상태입니다. 승무원들은 열차 출발 전과 운행 도중 주기적으로 객실의 입실, 공실 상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특별칸의 손님 명단은 따로 관리되기 때문에 일반 승무원은 명단으로 구분할 수 없습니다. 만약 육안으로는 확인했을 때는 공실인데 표시등에는 입실 상태로 표시되는 경우 해당 방에는 출입하지 마세요. 삼. 송정역을 통과한 뒤에 나오는 터널을 지날 때 모든 승무원분들은 열차 내의 모든 창문에 달린 커튼을 쳐야 합니다. 특별칸 객실의 창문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특별칸 담당 승무원들이 조치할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칸의 손님들 또한 터널에 대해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 삼 번 항목의 연장선상에 있는 내용입니다. 삼 번 항목에서 언급한 터널을 지날 때 커튼을 치는 것은 탑승객분들의 안전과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 쳐두는 것입니다. 승무원분들도 해당 터널을 지날 때에는 창문 밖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승무원의 안전 또한 중요하게 여깁니다. 승무원이 부족해진다면 운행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 열차 운행 도중 세 번에 걸쳐 안내 방송음이 나온 뒤 열차가 잠시 정차하는 구간이 존재합니다. 이때 열차의 모든 출입문이 열립니다. 기관사와 그를 따로 보조하는 두 명의 승무원 이외에는 아무도 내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밖에서 들어오는 어스름한 녹색 불빛은 신경 쓰지 마십시오. 밖에 있는 숲에서 나오는 불빛입니다. 승객들이 호기심에 열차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곳은 언제나 어둡기 때문에 안전하지 않습니다. 승객들이 왜 밖이 어둡냐고 묻는다면 그저 이곳은 터널이고 잠시 열차 점검을 위해 멈춘 것이라고 둘러대십시오. 육. 오 번 항목에서 연장되는 내용입니다. 승객이 만약 이미 열차에서 내렸다면 손쓸 수 없습니다. 사실 승객 중 한 명은 반드시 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어떤 특수한 지시를 받은 승무원이 아니라면 승객들이 내리지 않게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미 승객이 내렸다면 안타깝지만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단념하고 절대로 승객을 따라 내리지 마십시오. 승객은 곧장 숲 쪽으로 걸어갈 겁니다. 이후의 일은 신경 쓰지 마십시오. 어떠한 소리가 들려도 따라갈 생각을 하지 마세요. 이 항목은 예기치 않게 승객이 내렸을 때 승객이 아닌 승무원을 보호하기 위한 항목입니다. 칠. 모든 승무원들은 무전을 통해 여러가지 정보를 전달하고 소통합니다. 이를 통해 업무를 더욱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존재합니다.
무전을 통해 승무원이 다른 승무원을 하는 행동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그러한 무전이 들린다면 무전기를 잠시 껐다가 켜세요. 만일 승무원 호출이 필요한 경우 번거롭지만 안내방송을 통해 기관사가 직접 승무원을 호출합니다. 팔. 이따금씩 열차 운행 도중 열차 출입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듯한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이는 바람에 의한 것이니 무시하세요. 일설에 의하면 매달리는 승객이라는 것이라고 하지만 저희는 매달리는 승객 같은 것을 신경을 여력 따위는 없습니다. 그러니 부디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들은 자신의 선택으로 내렸으니 말입니다. 구. 우리 열차는 야간에도 딱 한 번 운행을 합니다. 야간 운행 시 매뉴얼 또한 위의 내용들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열차 운행 전 낮에 잠을 많이 자두세요. 밤의 열차 운행은 낮보다 더 많은 기력을 소모합니다. 십. 승객분들은 승무원에게 갖가지 요구사항들을 말합니다. 이는 대부분이 사소한 것들이지만 간혹 흘려듣지 않고 주의 깊게 행동해야 할 사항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당신과 함께 같은 차량에 배치된 오래된 경력의 직속 선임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십 다시 오 승객이 가위에 자꾸 눌리거나 악몽을 자리를 바꿔줄 수 있냐는 요구를 해올 경우 승객의 안색을 살피세요. 이는 아주 드물게 발생하는 상황이지만 이따금씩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적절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만약 안색은 괜찮다면 일단 당신의 직속 선임에게 이 상황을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이유는 그가 알아서 처리할 것입니다. 만약 승객의 안색이 좋지 않은 경우 일단 진정하시라고 말씀드린 뒤 비품실에 보관된 물을 건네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승객의 안색은 나아질 겁니다. 그 뒤에는 당신의 직속 선임에게 현재 상황을 알리고 그에게 맡기세요. 나머지는 그가 알아서 할 것입니다. 승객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마세요. 당신이 건넨 그 물은 성수입니다. 확실하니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십 다시 이 승객이 열차 밖에 저건 무엇이냐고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산짐승이나 야생동물 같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나체의 사람의 형상이 보이거나 혹은 승객이 그렇게 설명을 하는 경우 그것이 잘 보이지 않는다고 끝까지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재빨리 커튼을 치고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세요. 이쪽에서 다수가 인지한다면 저쪽에서도 알아챌 수도 있습니다. 십 다시 시 승객이 자신이 도움이 필요한데 도움을 요청하면서 자신을 따라오기를 요구한다면 정확한 이유를 물으십시오. 정확한 이유를 대지 못한다면 절대 따라가선 안 됩니다. 그리고 뒤로 돌아 무전을 통해 현재 칸과 자신의 이름을 당신의 직속 선임에게 알리고 열차에 올라탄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세요. 후속 조치는 그가 알아서 할 터이니 선임이 올 때까지 뒤를 돌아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뒤로 돌아있는 동안 나는 악취는 코를 막고 참으세요. 돌아보거나 그것에게 말을 거는 행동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십일. 저희 파름 열차는 운행 중 노선표에는 없는 정읍 정거장에 정차합니다. 이곳에서 내리는 승객은 극히 소수입니다. 이 정거장에서는 해당 승객들 외에는 내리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른 승객들이 이 정거장에 대해 묻는다면 그저 작은 간이역이며 이곳에는 아무 볼거리나 먹을거리, 놀거리는 없다고 말하세요. 우리에게는 기본적으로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 열차에는 주기적으로 특이한 짐을 갖고 타는 승객들이 있습니다. 그 특이한 짐은 마네킹입니다. 이유는 알 수 없으나 몇 번의 소지품 검사 끝에 누군가를 겁주기 위한 목적은 아닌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러니 그러한 짐을 갖고 있는 승객들을 봤다고 해도 부디 그냥 지나치시기 바랍니다. 그럼 충분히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한 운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문서와 내용은 외부로의 유출을 엄격히 금지합니다.